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티비 한동훈 대표입니다. 자, 이번 주도 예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매주 일요일 밤 아홉 시, 자, 주식 파티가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막 끌리는 종목들을 또 공개해드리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우리 돈마니티비에서 공개해드렸던 이 영상 끝나고 맨 마지막에 보시면요, 음, 돈마니티비에서 어, 현대차와 관련해서 십이월 십구일 날 어, 현대차 이렇게 만들면 대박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요, 그 관련된 종목들을 쭉 올려드렸습니다. 그 수익률을 보니까 한온 시스템이 사십 퍼센트, 만도가 오십 퍼센트, 현대위아가 무려 백오 퍼센트 급등했고요. 우리산업도 팔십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코오롱 플라스틱이 사십 퍼센트, 그리고 우리, 어, 주식 파티에서 뭐 많은 종목들을 이제 끌리는 종목들을 이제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 정말 많은 종목들이 급등을 했죠. 어, 밀린 종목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거기에서 이제 대박주들이 또 몇 개 터졌죠. 어, 특히 이제 한국파마라는 기업이 있을 겁니다. 무려 이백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어, 이 주 전에, 음, 막 끌리는 종목에 올려드렸었고, 그 당시에 또 코리아 서키트도 올려드렸는데, 코리아 서키트도 무려 삼십오 퍼센트, 최근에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엘아이지 넥스원, 어, 정말 여기에서 화살표 나올 때, 음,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어, 여기 화살표 나올 때, 어, 막 끌리는 종목으로 공개해드렸고, 가치주로서, 어, 방위산업 관련 종목들이 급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후로 뭐 정말 엄청난 폭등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전에 먼저 말씀드렸던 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도 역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아, 돈마니티비에서 공개해드렸었고, 현재 사십 퍼센트 정도 급등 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국파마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제가 뭐 특별한 내용은 안 보이지만 그냥 막 끌리는 종목으로서, 어, 요날 이제, 에, 공개해드렸었고, 어, 이틀 후에 상한가를 진입하면서 무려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실제로, 어, 저희 댓글을 통해서요, 어, 이거를 또 잡으셨던 분들이 또 감사하다라는 또 말씀도 전해주셨기 때문에, 어, 이번에 일요일 저녁 아홉 시입니다. 늦지 마시고 꼭 알림 설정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 당시에 현대위아, 어, 이런 종목들을 저희가 분석해 드렸을 때 십이월 십구일이에요. 이 영상 끝나고, 음, 그 당시에 올려드렸던 영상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그때가 아마 여기 어딘가에 있었을 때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후로 무려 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 파동이 발생을 했습니다. 주식은 이렇게 올라가서는 저는 얘기를 안 합니다. 돈마니티비는 이미 올라가서는 얘기를 안 해요.
음, 최근에 로봇 관련주도 또 포착해 드렸고, 그 다음에 전고체 배터리 관련 종목도 급등했고, 곡물 가격 상승 팜스토리도 어, 이번에 공개해드리면서 삼십 퍼센트 상한가까지 올라가는 모습도 보여줬었고요. 자, 이번 주, 음, 일요일, 아, 토요일입니다. 아, 일요일이죠. 일요일 밤 아홉 시, 예, 또 막 끌리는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거기에서, 어, 여러분들이 대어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요일 저녁 아홉 시에 주식 파티, 예, 맥주 하나씩 들고 같이 얘기하면서, 음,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어, 급등 끌리는 종목들, 그리고 시장에 대한 내용들, 어, 우리가 주식 벌려면, 돈을 벌려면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어, 초보자분들을 위한 그런, 어, 집중적인 또 방법, 강의, 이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일요일 밤 아홉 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